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<clears throat> 18번째 챕터고요. RC는. RC는 도장 깨기 하듯이 하루에 한 개씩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제 일주일이 마무리가 되니까 벌써 4분의 1이 끝났어요. 그렇죠? 문법의 4분의 1이 아니라 3분의 1이 끝났네요. 그렇죠? 마지막 주는 독해를 할 거기 때문에 결국은 어느 정도의 이론을 빨리 갖춘 다음에 문제를 많이 푸셔야죠. 이건 뭐 진리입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베이스가 없는 상태에서 푸는 문제풀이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이렇게 뭐 문제를 많이 푼다고 비슷한 문제가 나와서 점수가 오르는 개념이 아니라 여러분이 고득점을 받으려면 새롭게 나오는 변형 형태도 다 맞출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만 700 정도 노린다 그러면 문제 많이 푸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800 이상부터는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나름 문항을 분석해서 이게 물어보고자 하는 게 뭔지를 빨리 파악해야 돼요. 그래서 어찌 되었던, 그래서 오늘은 명사 부분으로 갈 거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했었던 게 복습을 해보자면 첫 번째는 문장에 대해서 했었죠. 기본적인 문장이 성립하려면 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고 1형식부터 5형식을 다 정리하신 다음에 그 형식은 동사하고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1형식부터 5형식 동사라는 게 매우 중요하더라. 이건 하루아침에 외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문제를 계속 풀면서 아, 이게 이런 식으로도 쓰여? 이렇게 보는 거지. 이게 뭐 이 동사는 4형식도 되고 2형식도 되고 외워봐야 머릿속에 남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계속 시행착오를 겪는 거지. 어? 이게 5형식? 어? 이게 2형식도 돼? 뭐 이런. 대표적인 게 킵 같은 거지. 2형식도 돼? 3형식도 돼? 그렇죠? 5형식도 돼? 뭐 이런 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토익뿐만 아니라 모든 시험에서 그렇습니다. 이 동사의 사용이 가장 중요하다. 두 번째는 준동사는 동사 자리에 쓸 수 없다라는 것도 해드렸고요. 그래서 준동사는 ing나 pp 이런 것들이 준동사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동사 자리에 쓰지 마라. 그러니까 동사의 성질은 유지하지만 동사 자리에 쓰진 못한다라는 얘기지. 동사의 성질을 유지하다는 게 뭐예요? 다, 물론 다음 주에 하겠지만 to부정사가 된다 하는데 이게 2형식이야. 예를 들면 to become이야. 그럼 얘는 동사는 아니야. 이렇게 못 쓴다고. I to become은 안 된다고. 불가능하다고. 근데 이게 2형식이니까 여전히 뒤로 뭐는 와야 돼? 보어는 와야 돼. 전체 문장의 보어가 아니라 이 to부정사 안에 보어로 쓰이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것도 아셔야 되고 뭔 말인지 모르실 수 있으나 그렇단 얘기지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부터는 우리가 동사를 했어요. 동사. 가장 중요하다는. 그래서 해석 문제가 아니라 같은 동사가 모양을 바꾸면서 나왔을 때, 그치? 과거, 뭐 현재 진행형, to부정사 이딴 것들이 나왔을 때 밑줄이 동사 자리라면 일단 준동사를 제껴라.
알겠니? 준동사를 제끼라고. 주어 다음에 준동사 ing 버려. be ing는 돼. 비동사가 있으니까. 오케이? 그럼 일단 준동사는 죽인다는 거 했었고요. 두 번째 이제 동사 자리야. 그래서 동사에 들어갈 수 있어. 그럼 이제 뭘 따져야 되니? 수태시를 따져야 됩니다. 오케이? 수태시는 저만 쓰는 용어가 아니라 거의 80% 이상의 선생님들이 쓰고 있는 용어예요. 그래서 수일치, 태일치, 시제일치라고. 그럼 수는 뭐니? 주어를 찾아서 단수냐 복수냐를 따지는데 이때 수일치를 생각해야 될 동사는 세 개밖에 없잖아. 어떤 동사 세 개를 생각해야 돼? 첫 번째 비동사, 두 번째 have 동사, 마지막으로 뭐라고요? 모든 동사가 현재형일 때만 신경 써. 근데 현재형인데 주어가 뭐일 때? 3인칭 단수일 때. 그거 말고는 없어요. 그쵸? 끝. 그 다음에 태는 뭐니? 주어 동사 해석을 하라고. 해석을. 하면 능동, 당하면 수동이야. 근데 수동이 시험에 나오겠지. 수동이. 그래서 수동을 좀 정리를 해라. 그래서 해석을 하는 게 안전하지만 해석으로 헷갈려. 그럼 이렇게 하라고. 삼형식 동사가 제일 많거든. 여러분이 보시는 동사의 60% 이상이 삼형식 동사예요. 그러면 삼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. 그럼 수동이라고. 오케이. 수동 했을 때 목적어를 지우고 주어로 보내잖냐. 끝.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이거는 복습이 안 되거나 공부를 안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금, 토, 일에 영상을 보라고. 공부한다고 하지 말고 혼자 안 되니까 영상을 틀어놔. 세 번 봐, 세 번. 오케이. 이해가 안 되면 외우면 된다 그랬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금, 토, 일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하는 거야. 목요일마다 이런 걸 해. 니네 일주일 동안 이걸 했으니 모르는 건 주말에 보충하라는 얘기야. 그치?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예요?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건 시제. 어제 했던 거. 시제는 뭐가 떠? 시간 부사가 뜬다고. 그래서 수태시 중에서 제일 어떻게 보면 빠르게 판단 가능한 게 뭐라고요? 시제라고요. 그래서 현재 완료가 뜨면 어떤 부사들이 뜨는지. 오케이. 그 다음에 과거 동사가 답이 된다면 어떤 시간 부사들이 짝으로 뜨는지를 보라고. 마지막으로 수태시는 순서가 아닌 거예요. 봤을 때 시제가 먼저 나와서 시제를 썼어. 나머지 세 개가 다 안 돼. 그러면 수태는 쓰지 말라고. 시간이 없다고. 시제를 썼어. 근데 보기가 두 개 남았어. 그럼 뭘 쓰라고? 수나 태를 쓰라고. 이게 종합 개념일 수도 있다고. 오케이. 그러니까 그거는 문제마다 틀린 거야. 어떻게 냈는지에 따라서 수일치 한 방으로 갈 수도 있고 수태로 갈 수도 있고 수태시로 갈 수도 있지. 좋습니다. 여기까지 동사 얘기를 다 드렸고요. 그럼 오늘은 이제 무슨 얘기를 할 거냐. 각론으로 갑니다. 이제 품사, 팔품사로 가는 거죠.